자, 두원 씨원과 씨투가 있고 그 위에 있는 점 P랑 Q가 있대요. 근데 이 엑스원, 와이원, 엑스투, 와이투는 이러한 조건들을 만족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뭐 사실 요것들은 이제 범위니까 그 범위 안에서 자르면 될 것 같고, 좀 특이하게 생긴 건 요렇게 생겨져 있는 이 분수식인데, 요거는 우리가 이제 내분이라는 걸 많이 보다 보면 요 분모에 있는 값을 몇으로 봤을 때, 이 더하기 일로 봤을 때 어, 내분에 해당되는 내용이구나 라고 충분히 파악할 수 있겠죠. 그럼 요게 의미하는 건 엑스원과 엑스투를 뭐 하는 거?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. 그래서 엑스원과 엑스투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얘기를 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, 그것이 바로 뭐라고 그랬죠? 이다라고 그랬으니까 그 내분점은 항상 이로 고정되어 있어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런 조건을 만족하고 있는 뭐 P랑 Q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때 피큐를 좀 움직여 가면서 그 영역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그림을 잘 그리는 게 관건이겠죠. 그래서 저는 씨원, 씨투를 좀 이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림을 그릴 때 핵심은 사실 요겁니다. 일단 요 중심이 영 콤마 사고 여기 찍었고 반지름이 이라고 그랬죠. 근데 밑에 있는 원은 반지름이 사예요. 그래서 한 두 배만큼의 크기를 갖고 있다라고 판단하시고, x좌표가 육이래요. 근데 x좌표가 육이라는 건 여기에 있는 영 콤마 사로부터 반지름 이짜리가 넘어가지고 그 이로부터 또 반지름 사만큼이 들어간 게 x좌표란 소리죠. 그러면 우리가 딱 이 x equal 이라는 선이 바로 서로를 접하게 해주는, 뭐 굳이 말하자면 공통 내접선이다라는 것 자체를 신경 써서 일단 그림을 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렇게 그려주시고 위치를 잡아주시면 다음과 같이 일단 씨원, 씨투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겠죠. 자, 이때 이 문제를 좀 파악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, 도형에 대한 분석이 일단 필요한데, 이 두 도형은 서로 어, 닮은 관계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시덥지 않게 그냥 일 대이 닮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, 보세요. 자, 여기 x equal 이라는 선이 있죠. 그때 이 중심과 이 중심을 쭉 하고 연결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를 연결을 하게 되면 이 x equal 이랑 만나는 이 점에 대해서 요 전체 도형과 이 전체 도형이 이 점에 대한 대칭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게 왜 그런가요? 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 이렇게 내려보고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이게 반지름이 이가 되고 이게 반지름이 또 사가 되잖아요. 그럼 이 두 도형이 서로 뭐한다? 닮음이다. 그럼 두 도형이 일 대 이로 지금 현재 닮음이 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점의 대응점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이해하시나요? 근데 그게 비단 이러한 한 점뿐만 아니라 요 호에 해당되는 모든 것들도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하면 두 배씩 확장이 되어서 이쪽으로 대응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뭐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이 호 역시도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버리면 어디로 가겠어요? 뒤쪽으로 빠져서 이쪽으로 대응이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다 돌려서 생각할 수 있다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요게 마치 약간 닮음의 중심의 역할을 하고 있다. 그 정도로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문제가 이제 하나씩 읽어볼게요. P라는 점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그 엑스 원이라는 건 영과 일 사이에 있대요. 자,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는 거니까 당연히 포인트는 일 쪽에다 잡아야 되겠죠. 그럼 일은 이 정가운데에 들어가게 될 거고, 그러면 이 일에 해당되는 건 사실 여기 이라는 걸 체크를 해줬으면 요거랑 요거의 정중앙으로 들어가겠죠. 그럼 정중앙 들어가는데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 일 대일로 등분이 되는 거니까 우린 여기가 바로 딱 만나는 요점, 요점이 바로 x equal 일이다 라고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요거 충분히 이해하셨나요? 네, 그래서 이렇게 파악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, 두 번째, 그러면 엑스 원, 와이 원이라는 거는 영과 일 사이에 있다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기본적인 범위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해하셨죠? 왜냐하면 와이 원이라는 것도 몇보다 작대요? 사보다 작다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엑스 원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는 여기랑 여기가 있는 건데 사보다 작다라고 그랬으니까 요 밑에 있는 요 영역 안에 들어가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이건 확인했으니까 버려버리고, 자, 두 번째 엑스 투, 와이 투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엑스 투, 와이 투 중에 와이 투가 먼저 조건으로 있죠. 근데 이 와이 투는 사 마이너스 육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대요. 근데 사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은 여기에 있는 중심의 y좌표니까 아, 일단 엑스 투, 와이 투인 이 Q점은 요런 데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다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내분점이 무조건 일 대 이로 고정되어 있어. 그리고 그 일 대 이로 고정된 점은 무조건 여기 있는 이여야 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요거죠. 자, 만약에 P점이 여기 하나 있다라고 쳐볼게요. 그럼 엑스 원, 와이 원이 여기 있고 엑스 투, 와이 투가 어딘가 있는데 그 두 개의 내분점이 무조건 요거래요. 어, 그러면 우리는 아까 이 원과 전체 원이 닮음이었고 요게 닮음의 중심이었으니까 그거를 만족하는 Q점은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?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, 자, P라는 게 만약 이렇게 이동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점에 대해서 서로 대응이 되어지는 건 바로 이쪽으로 넘어와서 아, 요렇게로 대응이 되겠구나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. 이해하셨죠? 그래서 이제 닮음이면서 내분이 이 이라는 걸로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, P는 이렇게 움직일 때 Q는 이렇게 움직이겠구나. 이거를 연결 연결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제 P가 나타낼 수 있는 위치가 여기 영과 일 사이였으니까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은 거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응되는 거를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되는 거죠.
그러면 이 피큐, 이 피큐라는 선분은 계속 여기를 채우게 될 거잖아요. 닮음으로. 그럼 채우게 됐을 때 나타나는 그 영역의 부분은 바로 여기, 여기 이렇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. 이해하시죠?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넓이를 찾으면 끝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있는 넓이는 또 어떻게 찾냐? 가벼운 생각을 한번 해보면, 자, 이 두 도형은 서로 뭐 할까요? 맞습니다. 닮음입니다. 자, 이유를 간단하게 또 설명해 보면 요렇게 삼각형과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은 서로 일 대 이 닮음이 됩니다. 근데 그 내부 안에 들어가져 있는 이 부채꼴, 이 부채꼴 역시도 마찬가지 일 대 이 닮음이 되죠. 그럼 나머지에 해당되는 이 도형들도 일 대 이 닮음이 된다. 결론, 일 대 이 닮음이면 여기에 있는 넓이의 몇 배를 해서 네 배를 해서 오른쪽 넓이를 체크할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에스 원이라고 하고 요거를 에스 투라고 한다면 에스 투는 에스 원의 네 배다라고 이렇게 닮은 비 이용해서 해결하겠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에스 원만 찾으면 되겠네요. 맞아요. 저희는 에스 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에스 원은 바로 여기에 있는 넓이를 찾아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아까 봤던 요렇게 삼각형에서 뭘 빼준다? 여기 있는 부채꼴을 빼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해하시죠? 자, 그때 여기에 있는 이 부채꼴의 넓이를 우리가 찾아주려면 뭐를 알아야 되죠? 맞습니다. 여기 있는 각을 알아야 돼요. 자, 여기에 있는 각은 어떻게 찾을까요? 자, x좌표가 일이다 라고 그랬으니까 요 길이가 일이죠. 근데 반지름이 이가 되기 때문에 일 대 이. 어, 그러면 여기는 루트 삼. 즉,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삼십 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이해하시겠죠? 그래서 우리는 요 각이라는 것까지 찾을 수 있고 부채꼴 넓이 역시도 금방 구할 수 있겠구나. 해볼게요. 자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를 밑변으로 보시면 이분의 일의 밑변. 높이는 이 부분이 되겠죠. 이 부분은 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거기서 부채꼴 뺄게요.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넓이 사 파이. 거기서 삼백육십 중에 삼십 도에 해당되는 거라서 십이분의 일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고, 정리하시면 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에스 원이라는 넓이를 찾았으니까 에스 투, 에스 투는 뭐가 된다고? 사 에스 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라는 건 결론적으로 오 에스 원이다 라고 쓸 수 있어서 우린 요거의 다섯 배가 정답이 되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문제가 여기 A 마이너스 B 파이라고 그랬으니까요. A가 바로 십이 되는 거고 B가 삼분의 오, 즉 A 플러스 구 비라는 요 부분은 십에다가 십오를 더해서 이십오가 된다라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